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표현 같이 한번 볼까요? 오늘의 표현은 바로 at the 11th hour이 될 거고요. 같이 대화부터 볼게요. 우선 샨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Hey Jaden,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물어보죠. Jaden, 뭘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Jaden이 I'm working on the brochure cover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케이, 책자 커버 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샨이 I thought you finished the brochure yesterday. 어제 책자를 끝냈는 줄 알았는데 안 끝냈나요? 이런 의미겠죠? 자, 그러니까 제이든이 답을 해요. That's what I thought. 이렇게 얘기를 하죠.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 그것은 내가 생각했던 것이다. 한마디로 나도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but Mr. White wanted to change the design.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Mr. White이 그 디자인을 바꾸고 싶어 했어요. 언제? At the 11th hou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At the 11th hour 하면은 이제 뭐 11시라는 뜻은 아니고요. 당연히. 그렇죠? 11번째 시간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2시간 근무 시간을 생각하세요. 12시간 근무 시간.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가 뜰 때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일을 한다고 생각해서 6시부터 뭐 6시까지, 저녁 6시까지 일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 11th hour이 뭐예요? 한마디로 퇴근하기 바로 직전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at the 11th hour이라 그러면은 막판에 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판에 디자인을 변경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지금 브로셔를 가지고 막 작업을 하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 바로 at the 11th hour이 될 거고요. 뜻은 마지막 기회에 막판에, 끝에 가서, 마지막에 가서 뭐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 이미 봤었죠? That's what I thought, but Mr. White wanted to change the design at the 11th hour. 그렇게 생각했는데 Mr. White이 막판에 디자인을 바꾸기를 원했어 라는 뜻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the strike was called off. 자, 이 call off라는 표현 예전에 한번 배웠었어요. 그죠? The strike was called off 하면은 파업이 call off가 뭐예요? 취소시키다, 누구를 뭐 철수시키다 이런 의미로 쓰니까 취소됐다. When the union and the management came to an agreemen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서 union 하면은 labor union을 뜻하는 거고 그래서 노동조합을 뜻하죠. 그리고 management는 이제 경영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노사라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hen the union and the management came to an agreement, agreement를 명사로 썼을 때 흔히 쓰는 동사죠. 합의를 보다, 합의에 도달하다라 그래가지고 came to, come to an agreement 아니면은 또 reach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도달하다라는 동사를 그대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reach an agreement, 그래서 reach라는 동사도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노사가 합의를 봤습니다. At the 11th hour. 언제? 막판에 합의를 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노사가 막판에 합의를 보고 나서 파업이 취소됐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의 표현 at the 11th hour 가지고 문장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아주 간단합니다. 미셸은 항상 막판에 그녀의 일을 제출해. 이렇게 항상, 그죠? 우리가 Always라는 표현을 쓸 때 흔히 우리가 뭔가를 좀 불만이나 불평을 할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빈도부사죠, 한마디로. 그래서 아, 얘는 맨날, 그렇죠? 항상 막판에 일을 제출해. 어떻게 할까요? 우선 주어는 미셸이 되겠죠. 오케이, 그러면 미셸은 제출한다니까 제출하다 hand in, 그리고 빈도부사 always를 같이 써주시고요. 어떻게 합니까? Michelle always hands in. 그렇죠. 현재 시제로 가야죠. 그렇죠. 이건 항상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Michelle always hands in 무엇을? 그녀의 일이니까 her work. 언제? 막판에 at the 11th hour. 이러면은 끝나죠. 자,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Michelle always hands in her work at the 11th hour. One more time. Michelle always hands in her work at the 11th hour. 오케이, 문장 읽어봅니다. Michelle always hands in her work at the 11th hour. Right? 그리고 두 번째. 그 박람회는 막판에 취소가 됐으며 그것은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우선 앞에 있는 절부터 해볼게요. 그 박람회가 막판에 취소가 됐다니까 우선 박람회 the exhibition, 뭐 the fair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The exhibition 그리고 취소가 됐다니까 취소하다가 cancel이죠. 취소된 거죠. 시제는 과거 수동태로 가야죠. 그러면은 the exhibition was cancelled. 오케이. 아니면은 call off라는 표현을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까 전에 우리 배웠던 표현이죠. 자, cancel로 갈게요. 근데 the exhibition was cancelled 막판에 at the 11th hour. 그리고 그것은 실망시켰다죠. And 그것은 it 실망시켰다. 똑같이 과거 disappointed. 많은 사람들 a lot of people 아니면은 many people 이렇게 가셔도 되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The exhibition was canceled at the 11th hour and it disappointed a lot of people. Okay, one more time. The exhibition was canceled at the 11th hour and it disappointed a lot of people. Okay, 문장 읽어봅니다. The exhibition was canceled at the 11th hour and it disappointed a lot of people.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고 굳이 뭐 접속사를 쓰지 않아도 되죠. 바로 관계대명사 which로 가서 which disappointed a lot of people 뭐 이렇게 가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분사를 쓰셔도 돼요. 그죠? 그래서 현재 분사 구를 써서 그냥 disappointing a lot of people 뭐 이렇게 얘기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문장 봅니다. 샌디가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로 되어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막판에 마이크로 대체됐습니다. 그녀가. 자, 그러면 우선 앞에 있는 절부터 해볼게요. 신디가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로 되어 있었다. 우선 신디가 주어죠. 신디. 그런데 무엇을 하기로 되어 있었다, 예정되어 있었다라 그럴 때는 어떤 표현을 쓰면 좋을까요? 우선 뭐 이게 스케줄이잖아요, 한마디로. 그죠? 하기로 이렇게 스케줄이 잡혀 있던 거이기 때문에 스케줄이라는 동사를 써도 돼요. 근데 수동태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예정되어 있다라 그래가지고 Cindy was scheduled 그리고 to부정사로 가도 되고 아니면은 그것보다 조금 더 흔히 쓰는 표현이 또 뭐가 있어요? 뭐뭐로 하기로 되어 있다. Be supposed to 라는 표현 많이 쓰죠. 그러면은 시제는 과거니까 Cindy가 말하기로 되어 있었다. Cindy was supposed to. 오케이. 그리고 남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다라 그럴 때는 talk라는 표현보다는 speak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연설하다, 뭐 이렇게 대중 앞에서 말을 하다라 그럴 때 그래서 Cindy was supposed to speak. 오케이. 어디에서? 기자회견이니까 at the press conference. 오케이. 그런데 but 놀랍게도 막판에 마이크로 대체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놀랍게도를 어떻게 할까요? Surprising이 놀라운 부사로 가서 surprisingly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되죠. 자, 그런데 다른 표현을 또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Surprisingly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게 그냥 놀랍게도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게 신디가 놀란 건지 아니면은 내 말하는 사람 자체가 놀란 건지, 와, 내가 참 놀라웠어. 그녀가 대체됐다는 게. 이게 누가 놀란 건지 잘 모르거든요. 근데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내가 놀랍다기보다는 신디가 놀랐다는 거예요. 오케이? 신디가 놀랍게도, 그렇죠? 대체가 됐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할까요? 구체적으로 신디가 놀랐다는 걸 전달하기 위해서는 쓸 수 있는 표현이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to one's surprise가 있습니다. 소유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누가 놀란 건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녀가 놀란 거기 때문에 to her surpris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고 내가 놀란 거라는 거를 전달하고 싶으면은 to my surprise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놀랍게도라 그러면은 to her surprise, 그녀가 대체가 된 거니까 대체하다 replace 수동태로 가서 she was replaced 누구로? By Mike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죠. 오케이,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볼게요. 다시. 신디가 기자회견에서 말하기로 되어 있었다. Cindy was supposed to speak at the press conference. 그런데 but 놀랍게도 to her surprise 그녀는 대체됐다. She was replaced by Mike. Okay, one more time. Cindy was supposed to speak at the press conference, but to her surprise, she was replaced by Mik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Cindy was supposed to speak at the press conference, but to her surprise, she was replaced by Mike. Ah, sorry, at the 11th hour. 중요한 표현을 빠뜨렸네요. 그렇죠? 막판에 대체가 됐다. 오케이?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 바로 at the 11th hour 흔히 쓰는 표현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한번 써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